우리 엄마가 무릉도원 또리동자 특허 받았는데 우리 엄마가 또리 장군도 특허 올려놔줬어요. 너가 또리 동자면 난 또리 장군이다. 그래서 우리 엄마가 또 특허 심사 올려놨대요.
어,
근데 삼촌이 아니 도대체 얼마나 많이 받아가려고 자꾸 자꾸 그러는 거야? 하여튼간 우리 삼촌은 대한민국에서 바보 멍충이로 아마 소문 나 있는 건 사실은 맞는 것 같아. 동자가 그건 잡은 것 같아.
동자님 잘 지내셨죠?
반갑습니다. 잘 지냅니다. 우리 엄마가 무릉도원 또리동자 특허 받았는데 우리 엄마가 또리 장군도 특허 올려놔줬어요.
네. 아, 또리 장군도요?
네, 어떤 사람들이 나는 너가 또리 동자면 난 또리 장군이다. 그래서 우리 엄마가 또 특허 심사 올려놨대요.
축하드립니다.
돼야지 축하하는 거죠.
아직 안 됐나요?
네, 아직 안 됐대요.
아,
네, 심사 중이에요. 떨렁떨렁떨렁떨렁떨렁.
사실 이번 시간 주제가 2022년에 대박날 사람에게 나타날 징조거든요.
네. 네. 응? 그거 꿈으로든 아니면 그런 사람들은 10월 달부터 양력 10월, 양력 10월 달부터 스물스물스물 일이 잘 풀릴걸?
네. 아, 양력 10월 달부터요?
응.
어,
근데 그거 알아? 내가 이때껏 운이 안 좋았어. 저조했어.
네.
저조했으면 그거를 비방이나 뭐든 해서 할 거 아니지.
네.
그지?
네.
그래서 보통 앞머리가 없으면 솜털이라도 뽑아야지. 앞머리, 옆머리, 윗머리, 뒷머리 뽑아서 그거를 베개 밑에다가 한 3일 넣고 잤다가 그리고 그거를 10원짜리 하나씩 붙여갖고 테이프에 붙여갖고 그거를 버리는 거야. 하나는 물에, 하나는 강에, 강이나 개천이나 똑같아.
음,
두 번 물어지 뭐.
네.
하나는 또랑에, 하나는 변속관에, 뭐 그렇게 해서 다 하나는 쓰레기 봉지통에 그렇게 해서 치우면 돼.
네.
그러면 안 좋은 애구는 나가고 들어오는. 그리고 내년에는 임인년 해잖아.
네.
임인년 해기 때문에 산의 전기에 가장 막 내려올 거거든. 범들이 막 내려올 거니까 내년의 전기에는 뭐가 제일 잘 많은 줄 알아?
뭘까요?
코끼리, 코끼리.
코끼리요?
응.
코끼리의 그런 것들이 기운을 막아서 안 좋은 걸 막아주고 또 거북이는 뭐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코끼리가 제일 정기에 잘 맞아.
그럼 코끼리 모형 같은 거를 집에 놔두면 될까요?
응, 현관 앞에다 두 마리, 한 마리는 외로워서 금방 죽으니까 안 되고 두 마리를 이렇게 냅두면 그 두 마리의 전개가 안 좋은 거는 코끼리가 이렇게 코를 탁 때려버리고 그리고 재물 있다 그러면 안 와서 들어오는 거야. 코끼리.
코끼리.
응.
일단 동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음력 10월부터, 아, 양력 10월부터 꿈으로 보여준다.
응. 응. 꿈으로 보여주듯 꿈 안 꾸는 사람들은 어떡해요? 이란 말이야. 그런 사람들 벌써 그때부터 손님이 들이고 다니고 예약 전화가 들어오고 다니고 막 그때부터 운기가 들어.
혹시 또 다른 현상도 있을까요?
다른 현상?
네.
조상이 꿈에 뵌다던가. 근데 삼촌이 아니 도대체 얼마나 많이 받아가려고 자꾸 자꾸 그러는 거야? 얼마를 더 가져가려고?
또 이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.
그래? 그러면 수수.
수수.
응, 수수 까지 않은 거, 통째로 있는 거.
네.
통째로 붙어 있는 거 있잖아.
네.
그거. 그리고 조도 이렇게 털지 않은 거.
네.
벼도 털지 않은 거. 별 나락 그대로 이렇게 붙어 있는 거. 그렇게 하고 콩은 어차피 어쩔 수 없이 말르면 까져서 터지거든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세 가지 현관에다가 갖다가 이쁘게 장식해놔. 응.
수수, 조, 콩. 수수, 조,
까먹었잖아, 삼촌 때문에. 벼!
벼.
하여튼간 우리 삼촌은 대한민국에서 바보 멍충이로 아마 소문 나 있는 건 사실을 맞는 것 같아. 동자가 그건 잡은 것 같아. 바보 멍충아.
이거를 잘 해서 인테리어를 하면 된다.
응. 응. 그리고 옥수수도 큰 거 말고 작은 거 이렇게 재래시장이라 이런 데 보면 이렇게 팝콘 옥수수만 이렇게 조그만하게 작은 거 요만한 게 이렇게 송이송이 연거져 놓은 거 있어.
네네.
그거 갖다가 이렇게 걸어놔. 어디다가? 지게 안에다.
지게 안에다가요?
응.
그러면 재물이 스물스물스물 들어와. 단군 할아버지도 이게 까서 올린 것도 받으시지만 보통 그대로 원 그대로 꺾어갖고 그대로 깔끔하게 이렇게 먼지 털어서 딱 올려놓으면 너의 정성이 대단하구나 이런다.
아, 그게 또 2022년을 밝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네요.
응, 그렇지. 또 조금씩 조금씩 힘들어도 시주에서 어려운 사람 보태주면 그런 게 또 엄청 좋은 기운이 들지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